안녕하세요. NBA 뉴스를 레이커스 팬의 시선으로 이야기하는 레이데이입니다. 그럼 레이커스 우승 퍼레이드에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날까지 Let's go! 인디아나 페이서스에서 디안드레 에이튼에게 오퍼한 계약을 피닉스 선스가 매치하면서 점점 NBA free agency 시장은 미궁에 빠지고 있습니다. 레이커스 팬들에게는 KD와 카이리가 과연 어느 팀으로 트레이드 될지 아주 관심 깊게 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두 선수 다 트레이드 되지 못하고 팀에 남을 확률이 훨씬 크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레이커스도 카이리 얼빙의 트레이드가 되지 않을 경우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계획을 만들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 레이커스가 아주 관심 깊게 보고 있는 선수로 패트릭 베버리 선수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패트릭 베버리? 패트릭 베버리 선수 이름만 들어도 레이커스 팬들이라면 욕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패트릭 베버리가 LA의 다른 팀에 있을 때부터 얼마나 짜증나는 말투로 레이커스 팬들을 자극시켰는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패트릭 베버리 선수가 루디 고베르 선수의 트레이드 패키지에 포함되면서 유타 재즈로 갔지만 얼마 전 데니 에인지 단장은 도노반 미첼 선수까지 트레이드할 수 있다고 하면서 유타 재즈가 확실하게 리빌딩에 들어갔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타 재즈에 속한 패트릭 베버리는 이런 유타 재즈가 못마땅했는지 얼마 전 라이브에서 야, 유타 재즈 뭐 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고. 난 무엇보다 이기는 게 훨씬 더 중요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답답함을 표현했습니다. 유타 재즈도 이미 리빌딩에 들어간 이상 패트릭 베버리 선수를 라인업에 둘 필요가 없어졌는데요. 패트릭 베버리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팀으로 마이애미 히트와 레이커스가 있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특히 수비에서 정말 어처구니 없던 모습을 보여줬던 레이커스에게는 정말 패트릭 베버리 같은 선수가 필요하지 않냐고 많은 NBA 관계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버리 선수의 터프함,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게 베버리 선수는 아주 높은 바스켓볼 IQ를 가진 선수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선수들을 르브론 제임스가 좋아한다라는 것, 또 우리가 생각하는 거와는 다르게 르브론과 패트릭 베버리 선수의 사이가 좋다는 걸 생각해보면 어쩌면 좋은 핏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패트릭 베버리 선수는 방송에 나와서 꼭 르브론 제임스와 뛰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었고, 자신이 프리 에이전트라면 당연히 레이커스에서 뛸 거라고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르브론과 함께 뛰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마이애미 히트 또한 베버리 선수한테 아주 관심이 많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PJ 터커 선수를 필라델피아에 뺏긴 후 대체할 선수로 패트릭 베버리 선수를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터프한 culture를 고집하고 있는 마이애미 히트에게 베버리 선수는 아주 잘 어울리는 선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레이커스가 패트릭 베버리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어떤 패키지를 줘야지 데려올 수 있을까요? 우선 제일 간단한 트레이드는 홀튼 터커 선수와 패트릭 베버리 선수의 1대1 트레이드, 바로 swap입니다. 홀튼 터커는 지금 현재 1,000만 불 정도를 받고 있고 베버리 선수는 지금 현재 1,300만 불로 계약이 되어 있어서 salary 쪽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21살인 홀튼 터커 선수를 34세의 베버리 선수와 트레이드하는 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홀튼 터커가 지난 시즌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아직도 잠재력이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1대1 트레이드는 레이커스가 손해를 보는 트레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패트릭 베버리 선수가 올 경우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가드들이 많아지는 라인업이 되어버립니다. 이번 시즌도 제 생각엔 레이커스에게 필요한 건 3&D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베버리 선수보다는 3&D 선수를 찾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카이리 얼빙 선수 트레이드가 무산이 되고 레이커스가 러스 선수와 1라운드 픽 그리고 THT 선수를 유타 재즈로 보내고 패트릭 선수 포함 현재 유타 재즈의 몇몇 선수들의 salary를 가지게 된다면 레이커스와 유타 재즈 둘 다 좋은 트레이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타 재즈 단장이 누구입니까? 바로 뼛속까지 보스턴 셀틱스인 데니 에인지입니다. 데니 에인지 단장은 레이커스가 망할 수 있는 트레이드가 아니면 절대로 레이커스와 트레이드를 안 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어쩌면 레이커스가 패트릭 베버리 선수를 데려올 수 있는 방법은 베버리 선수가 유타 재즈에서 트레이드 된 후 트레이드 된 팀에서 buyout이 된 후에 레이커스와 사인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레이커스와는 악연이었던 패트릭 베버리 선수가 레이커스 유니폼을 입는 걸 허락하실 수 있나요? THT와 베버리 1대1 트레이드가 괜찮을 것 같나요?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재미있는 NBA 뉴스와 레이커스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Go Lakers Go!